아, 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물건 출고가 좀 있어가지고 가서 이제 출고를 할 거고요. 점심 간단히 먹고 일산 쪽에서 온라인 쇼핑몰 하셨던 업체인데 몇백 개 갖고 계신 게 있어서 그거 픽업 해오고 수출 내보내고 하는 물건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 정리하고, 그리고 요번에 뭐 주말마다 미팅하셨던 중국 쪽 업체에 또 견적서랑 뭐 제안서 뭐 요청하신 게 많아가지고 그런 거 좀 업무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물건 출고하러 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물건 출고하는 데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또 못 찍었네요. 이쪽은 출고 다 끝냈고 저희는 이제 일산 덕양구 쪽으로 뭐 자택에 보관 중이신 의류를 픽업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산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 네, 여기 삼송 쪽인데 일산 어, 이쪽 도착했고요. 자택에 보관 중이시니까 올라가서 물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있는 거라 예. 음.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금방 끝났습니다. 아, 요거 이제 차에다가 실어서 사무실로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상차 끝냈습니다. 경기도 광주 쪽에서 또 이사님이 물건 보러 갔는데 매입 의사가 끝나가지고 광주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 지금 포장 작업 해가지고 어, 싣고 있습니다. 다다다다. 네, 이제 일 톤에다가 싣고 있습니다. 아까 삼 배, 네, 오 배에다 하나 다 실었고 일 톤에다가 마무리. 그리고 나머지 좀 남았는데 저거는 어, 저희 차 다른 차에다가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이제 남은 거 요거 가지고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이쪽에서 물량은 일 톤 하나랑 스타렉스 하나 뭐 그 정도 찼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어, 사무실을 복귀해 가지고 마감 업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날씨가 선선해.